부장님, 내일부터 출근하지 않으셔도 된대요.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내가 회사에 바친 시간이 얼만데 어떻게 나한테.
땅 꺼지겠네, 땅 꺼져. 아, 그러고 있지 말고 어디든 나가 좀. 꼴보기 싫어 정말.
예, 엄마.
아, 아들 요즘 바빠?
아니 뭐, 뭐 무슨 일 있어요?
네 아버지 정년 퇴임하시고 나서 요즘 꽤나 쓸쓸하신가 봐. 집에 한번 내려올 수 있어?
음, 이번 주말에 찾아뵐게요.
알았어. 아휴.
아휴, 아버지 계속 저러고 계시는 거예요?
어, 내가 다 숨이 막혀 뒤지겠다. 꼴에 백수생활 적응하느라 바쁘신가 보지. 누군 평생 네 집구석에 썩혀 있는데.
엄마, 아빠, 저랑 같이 잠깐 밑으로 내려가요. 응?
왜?
아, 빨리요, 빨리. 아빠도 빨리. 아, 빨리.
아, 왜 이래?
아니, 빨리 와보시라니까.
호들갑. 아들, 여기는 왜?
아버지, 눌러보세요.
아이, 뭔 줄 알고 눌러 이거를 내가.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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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뭐야?
어이, 어이.
어머, 어머, 세상에. 아, 세상에, 우리 집보다 좋다. 어?
아버지 들어가셔서 한번 보세요.
아이, 뭔 줄 알고 내가 눌러봐. 어? 뭐야 이게?
한번 앉아보세요. 진짜 편하실 거예요.
아이, 됐어.
아니, 빨리 앉아보세요.
뭐.
예.
아이, 참나. 아이고야, 넓다 넓어 이거. 와. <laughs>
어머니, 아버지, 우리 여행 갈까요?
여행?
지금? 그래, 가자. 여행.
아버지, 아버지가 앉은 일 열은 리무진 시트예요. 그리고 이 열은 최고급 프리미엄 relaxation 시트로 되어 있어서 어머니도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스피커가 열다섯 개나 달려 있어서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트로트 맨날 부르셔도 돼요.
그래? 그럼 지금 불러볼까?
운전부터 하시고요.
아들, 근데 이거 편하다, 자리가.
어, 너무 좋다. 어?
그죠? 여기 삼 열은 이렇게 쭉 빼면은 침대처럼 차박도 할 수 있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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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아니 뭐 그런다고 둘이서 또 뭐 제 동생 만들고 그러시면 안 돼요.
아이, 저놈이 남사스럽게 뭔 소리야 이저 진짜.
아유, <laughs> 너무 잘 살아. 아유, 정말 징그러.
아들아, 내가 고민을 좀 해봤는데 이놈 이름을 순돌이라고 지어봤어. 어때?
아니 무슨 강아지 이름도 아니고 순돌이가 뭐예요? <laughs>
이제 이놈 키우면서 다니지 뭐. <laughs>
아버지, 그리고 여기 안마 기능도 있어요. 알고만 계시라고요. 부럽죠?
어, 차에서 안마를 받았더니 금세 신호가 오네. 나 먼저 들어가 있을게. 어? 아우.
이거 적당히 좀 마시라니까. 가자.
아버지, 죄송해요. 제가 운전했어야 되는데.
괜찮아 임마. 이게 아빠 행복이야. 들어가자.
아니, 아버지 이렇게 좋아하는 거 알았으면 진작에 제가 이렇게 챙겼어야 되는데.
지금이라도 됐어. 고맙다.
아버지, 저 차키.
그래, 이거 아빠가 잘 챙길게.
아니요, 이제 주셔야 돼요.
왜 왜? 아, 뭐 놓고 온 거 있어? 문 열어줄게.
아니요, 놓고 온 게 아니라 이제 차를 돌려줄 때가 됐다고요.
순돌이를 누굴 줘?
아, 이게 무슨 순돌이에요.
<laughs>
이거 스타 리무진 차예요. 차키.
순돌이, 순돌이! 뭐 하는 거야? 이, 어머?
돌려주셔. 아니, 아버지 주시라고요.
이 자식이 지금.
아, 이거 반납해야 된다고요.
고객님, 키 받으러 왔습니다.
이 순돌이는 제 거예요.
그럼 고객님, 고객님도 하시면 되죠.
제가요?
저희 스타리무진이 칠월 중순에 매장을 오픈을 해요. 그 기념으로 열 대 한정 천삼백오십만 원에 상당하는 상품을 무상으로 넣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빨리 오시면 됩니다.
천삼백오십만 원을?
열 분.
순돌아, 나중에 보자. 칠월 중순에.
아, 네네.
그래요. 칠월 중순에 가면 되죠.
아들 부탁해. 칠월 중순에. <laughs>
예, 칠월 중순에 꼭 가요. 이천이십팔 년 칠월 중순에.